제가 온쿱 활용 팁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온쿱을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말하기에 초점을 두셔야 돼요. 강사들과 대화를 할 때 이거는 듣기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쓰기 프로그램도 아니고 읽기 프로그램도 아니에요. 말하기에 초점이 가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온쿱이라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말하기에 모든 게 초점이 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수업을 하시면서 말을 많이 해야 돼요. 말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말하기 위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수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끝날 때까지 내가 말한 것과 강사분이 말한 것 한번 재보세요. 내가 말한 것 50, 강사분이 말한 것 50. 초보자분이라면 50대 50 정도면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이 늘리면 60대 40, 그러니까 내가 60을 말하고 강사가 40을 말하는 거예요. 그 정도 비율로 맞춰보세요. 그러니까 많이 말해야 되겠죠. 내 실력이 중급 정도 된다. 간단한 기본적인 의사소통 정도는 된다. 내 감정 표현이나 어떤 내가 뭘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이 되는 정도다. 중급 레벨이다 라고 하시면은 최소 60%, 많이는 7, 80%까지 하세요. 그리고 강사분은 30에서 20% 정도만, 그 정도 비율로, 그러니까 80대 20이나 70대 30 정도 비율로 맞추세요. 그만큼 내가 많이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중급을 넘어서 나는 정말 웬만한 어떤 대화가 가능하고 대화에 그렇게 뭐 큰 지장은 없다. 하지만 이제 표현력에 있어서 좀 이제 표현력이 다양하지 못하고 말하다가 좀 버벅거리는 부분이 생기고 아직도 좀 어색한 부분이 조금 있는 그런 상급자 레벨이라고 하시면은 온쿱을 하실 때 약, 죄송합니다. 약 80에서 90% 정도의 그 양을 잡고 계속 말을 하세요. 수업 시간 내내 거의 자기 자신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강사가 아니라. 강사는 거의 듣고만 있게 되죠. 내가 80, 90을 얘기하고 강사가 20에서 10% 정도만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질문도 내가 만들어서 계속 던져보고 그리고 설명도 내가 계속하고. 그런데 이게 진짜 내가 어떤 사람과 만나서 대화를 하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듣기 싫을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랑 얘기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독단적으로 말을 많이 하니까요. 그런데 이거는 가상의 대화 공간이잖아요. 온쿱에서 제공해드리는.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사용하시려면 이 가상의 공간, 어차피 내가 연습을 하기 위해서 내 말하기 영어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상의 공간을 말하자면 권투 선수가 권투 경기에 나간 거랑, 권투 경기에 나가서는 상대방이 주먹을 던지고 내가 주먹을 던지면은 한 50대 50 정도 비율로 갈 거 아니에요, 항상. 그렇지만 권투 선수가 트레이닝을 할 때는 본인이 계속 던질 거 아니에요. 그 상대방이 받아주기만 하고 코치가 뭐 받아주겠죠, 계속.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강사분이 코치고 내가 권투 선수 입장에 대해서 계속 말을 내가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80에서 90% 상급자의 경우, 그리고 강사분은 한 10%에서 20% 정도 말하는 비율. 그리고 강사분이 듣다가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하면은 강사분이 그 부분을 고쳐주고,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강사분이 또 계속 고쳐주기를 바라지 마세요. 그 고쳐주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게, 이게 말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고치게 되면은 이게 말문이 끊어져요. 사람이 이게 말이 막혀버려요. 자신감이 오히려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강사분들한테 저희가 트레이닝을 할 때 모든 걸 다 고쳐주지 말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말의 흐름을 끊어버리니까. 말을 하다가 사람이 말을 못하게 돼요. 계속 겁이 나서 그렇게 되면. 그래서 1시간, 50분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약 한 5번에서 6번 정도 코칭 해주는 게, 그 틀린 점을 고쳐주는 게 강사로서는 맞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저는 5번도 약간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적당한, 그렇지만 뭐 가장 적당한 정도라고 생각해요. 5번 정도가 50분 말하는데. 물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사분들이 더 많이 좀 correction을 드리겠죠. 왜냐하면 초보자분들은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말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말을 많이 하세요. 내가 말하는 거에 초점을 두세요. 지금까지 다른 학원이나 이런 데서 강사가 말하고 내가 듣는 입장이었다면 온쿱은 전혀 다릅니다. 온쿱은 내가 말하고 강사가 들어야 되는 겁니다.